자, 오늘은 어, 이십일부터 하겠습니다. Addition 음, and the act of adding, comma, especially of adding numbers together. 자, addition이 뭡니까?
아, 덧셈이요, 뭐요? 예,
아, 내한테 물어보지 말고 뭐냐고 물어봤으면 뭐 뭡니다.
예,
어?
예.
어 모르겠습니다 이래야지. 뭐 내한테 왜 질문하냐고. Addition이 뭐야?
음, 덧셈일까요?
아니 그러니까 내한테 묻지 말고 덧셈 덧셈입니다 이래야지.
예, 덧셈이요.
어, 덧셈 good job.
예,
자, the act는
어, 행동,
어, of adding은 어, 그러니까 행동 콤마 찍고 어, 어, 그러니까 더하는 행동이니까 근데 순서대로 이래 자꾸 거꾸로 붙이기 싫으니까 이래 합니다.
뭐 더하는 거, 예, 어,
자, especially는 어, 특히 good job.
예, 특히,
Add, 어, of adding은 어, 아, 이것도 똑같잖아.
of wedding, 예, 모르, 뭐지, 뭐지?
Adding이잖아, adding.
예, 더하는 거,
어, 음, numbers는 어, 그러니까 이 s가 붙었으니까 수들을 그 together는 어, good job.
어, 수를, 음, 음, 치,
자, 이십이.
예, 아,
자, address. 음, and the number of the building, comma, name of the street and town, comma, et cetera, comma, where a person lives or works, especially when written on the letter, comma, envelope,
letter가 R이, L이었나?
음, comma, envelope,
근데,
envelope, e, comma, or package, 음, 어, good job.
에,
음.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음, 자, address가 뭐야?
주소,
어, good job. 자, the number는 어, of the building은 어, 건물의.
수, 어, 건물을, 어,
음. 그 진짜 콤마 놓은 거는 콤마를 두 개 해줘. 그러면 이제 이제 진짜 콤마하고 우리가 해석상 콤마하고 구별이 되잖아. 그리고 어 name name은 어 of the street
이름, 어, 길,
어 of street and town까지 하면 되겠네.
길과,
어.
어, 마을에,
어, 어. 그죠. 어, etc. 아, 이 화면이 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화면이 요 한, 한 판에 딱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어. 어디까지 했노? ET, 아니, 이티씨가 특히 아니잖아.
아, 등,
especially고, 오케이. 어.
응,
그리고 where는
뭐, 어디? 그곳?
어, 그곳.
응,
A person.
한 사람이 사는
어, lives. 음. Or, 어, works.
또는 일하는,
음. 그러니까 etc 옆에다가 엔터키 쳐봐. 그러면 아무튼 그 줄로 한 줄로 이게 기네. 그렇지. 그러하고 그 다음에 어 works에서 엔터키 한 번 치주고.
어,
음. 그러면 이게 한 세 등분 정도로 대충 나뉘어. 그러면 where를 쭉쭉 당겨 가지고 the number로 조금 밀어주고. 오케이, good job. 그리고 especially를 어, 그래, 그 정도, 어, 일단 대충 해버려. 그리고 especially를 또 그 정도쯤. 이 뭐 이상한 거 들어갔네. 어, 그래, 그때네. 그러면, 어, 됐어. 그러면 말, 등, 그까지 해가 엔터키 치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곳, a person lives works. 어, 오케이. 그 다음에, especially, 특히, when written, 어, 어, when written on the letter.
특히, 그때, 응,
written이 적을, 어, on the letter는,
아,
letter가 뭐야? 아, 편지를. 그리고 enveloped. envelope.
에?
envelope가 뭐야?
몰라요.
아, 이제 잘하네. 그래. 봉투, 이런 말이야.
봉투,
어, envelope가 봉투라고 한다. 그리고 or package는?
아, 패키지 박스,
그렇지. 소포. 뭐, 박스라 해도 되고. 그 박스는 근데 box라고 떨어져 있는 거 소포 거다.
아,
그러면 address 주소, the number 숫자인데 빌딩 빌딩이나 빌딩 같은 숫자 그리고 이름인데 거리나 마을의 이름 그러니까 이 주소에 보면 뭐, 뭐 주소 쫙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보면 느낌이 온다고. 등등. Where 그곳은 a person 사람이 살거나 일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집 주소도 되지만 회사 주소도 되잖아. 그래서 사는 거나 그 일한다 이래 되고, 특히 when written 적혀져 있습니다. 어, 그 편지나 봉투나 소포에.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러니까 이 다 연결 연결된다고 이 영영사전이. 느낌이 오나? 자, 예문 보겠습니다. 어, I can can't I can't read the address on this letter. 자, 해석해봐. I, I는 뭐야? 나는 can't는 어, can't read 읽을 수 없어요. 어, the address 그 주소를 on the this letter. 음, good job.